오리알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필리핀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광지라고만 생각합니다. 세부 가서 다이빙하고 보라카이에서 칵테일 마시고 바탕가스에서 바베큐 파티하고 이런 생각만 하시는 분들 많, 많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그런 단순한 휴양지가 아니라 필리핀의 산업과 미래에 한국이 얼마나 깊게 관여하고 있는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바로 필리핀의 대표적인 전력회사 메랄코가 한국의 여러 전력사와 손을 잡으려 한다는 뉴스입니다. 메랄코, 혹시 이 회사 이름 처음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필리핀 전체 전기의 무려 육십 퍼센트를 책임지는 초대형 공기업입니다. 그냥 우리나라 한국전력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 이 메랄코가 한국의 전력기업들과 전격적인 사업 협력을 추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여러분이 지금 쓰고 있는 이 스마트폰, 컴퓨터, 냉장고, 에어컨 모든 전기 제품들이 언젠가는 필리핀에서 한국 기업이 생산한 전기로 돌아가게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단순히 전력 한두 건 수출해서 돈 좀 벌어보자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필리핀의 전력체계 전반을 한국형 시스템으로 갈아엎을 수도 있다는 아주 거대한 기회의 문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메랄코의 대표단이 곧, 단이 곧 한국으로 날아옵니다. 전력 발전에서 송배전, 심지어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까지 모든 영역에서 한국과 협력을 논의합니다. 이 과정에서 필리핀은 한국이 갖고 있는 기술과 노하우를 가장 값싼 방식으로 가장 빠른 속도로 가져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은 필리핀이라는 일억 인구 시장을 통째로 파트너로 삼고 싶어 합니다. 이해되십니까? 이게 단순히 계약서 한 장에도 장 찍고 끝나는 문제 아닙니다. 이건 한국의 기술력과 브랜드 가치가 필리핀 전력 시장에서 표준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필리핀은 지금 도시 전력 소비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에만 천만 명이 넘게 삽니다. 에어컨, 냉장고, 컴퓨터 필요한 전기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노후화된 발전소만 돌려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게 한국의 안정적인 송배전 시스템입니다. 한국은 정전이 거의 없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필리핀은 우기철에 정전이 빈번합니다. 번개 한번 치면 어김없이 전기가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메랄코가 이제 한국의 전력사에게 눈길을 돌린 겁니다. 스마트 그리드, 친환경 발전소, 최첨단 모니터링 시스템, 한국이 이미 이십 년 넘게 축적해온 이 모든 기술을 필리핀 전력망에 이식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입니다. 혹시 이게 남 이야기라고 느껴지십니까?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
필리핀에서 사업하는 한국 기업, 그 기업에서 일하는 한국인 주재원, 그리고 필리핀에 집을 사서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 모두가 전기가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나라에 살아야 사업도 편하고 생활도 편해집니다. 특히 전력 품질이 올라가면 산업단지 유치가 활발해지고 수출 기지가 늘어나고 결국 한국산 제품도 더 팔리게 됩니다. 이게 연결고리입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협력의 중심에는 단순한 석탄 화력 발전이 아니라 태양광과 풍력 같은 신재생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필리핀은 연중 삼백 일 이상 해가 쨍쨍 내리쬐는 나라입니다. 그 에너지를 한국 기술로 모아 저장하고 필리핀 전국에 보내주는 것이 메랄코의 최종 목표입니다. 한국은 이미 제주도에서 스마트 그리드를 실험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 노하우를 그대로 필리핀에 이식하면 됩니다. 이러면 필리핀 국민들도 좋고 한국 기업도 좋고 양국 정부 도 윈윈입니다. 아, 근데 이제부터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도 이걸 추진하는 사람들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아, 메랄코는 단순히 관망만 하지 않습니다. 이번 달 안에 한국의 대기업들, 중견기업들, 에너지 전문 스타트업들과 상세 협의에 착수합니다. 계약 규모만 수천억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뉴스를 그냥 흘려보내시면 안 됩니다. 이건 여러분 자산과 연금, 여러분이 필리핀에서 살 때 전기요금 모두와 직결됩니다. 한국 기업이 참여하면 에너지 효율이 올라가고 소비자 가격이 안정됩니다. 또 하나, 필리핀의 오지 마을에도 안정적인 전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아직도 필리핀의 많은 시골에서는 밤마다 촛불 켜고 사는 집이 허다합니다. 한국의 송배전 기술이 들어가면 그 어두웠던 마을에 밝은 전기가 켜집니다. 이건 경제적 가치뿐 아니라 삶의 질까지 바꾸는 일입니다. 이게 바로 낙동강 오리알 채널이 오늘 뉴스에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뭘 해야 하냐고요? 관심 가지셔야 합니다. 필리핀의 변화를 지켜보고 어떤 한국 기업이 참여하는지, 어떤 기술이 들어가는지 하나씩 공부해 두시면 훗날 여러분, 여러분이 필리핀에서 사업하거나 이주하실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의 기술이 이 나라에서 환영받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자부심 아닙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수십 년 동안 피땀 흘려 쌓아온 기술력과 신뢰, 이제는 세계의 전기를 바꾸는 데 쓰일 차례라고. 이 멀고 더운 필리핀 땅에 한국이 만든 에너지의 빛이 곳곳에 퍼져나갈 날이 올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런 뉴스 하나하나가 한국과 필리핀을 더 가깝게 만들고 있습니다. 낙동강 오리알 채널에선 앞으로도 정치색 없는 경제와 문화 중심 이야기 만들려 드리겠습니다. 혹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어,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남겨주세요. 그리고 설명란에 후원 계좌가 열려 있습니다. 작심이가 매일 직접 취재하고 분석한 정보로 여러, 여러분께 도움되는 영상 계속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